안녕하세요. <laughs> 지난번에 콜라겐 효과 없어요 하는 내용에 다들 실망 많으셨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효과 좋으면서 가성비 좋은 방법들을 모아 모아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콜라겐을 채워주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 콜라겐을 잃지 않는 것. 콜라겐을 무지막지하게 분해시켜버리는 악조건 3가지. 먼저 자외선, 피부 깊숙하게 침투해서 콜라겐 지지구조까지 손상시킵니다. 장기적인 흡연, 콜라겐을 엄청 손상시켜서 깊은 주름을 만들어요. 다들 담배 끊어주시고요. 단 거 안 좋아요. 당분들이 당화의 과정을 거치면서 피부의 조기 노화를 유발하고 혈액 속에 당분이 과다하게 되면 지질, 핵산, 단백질, 콜라겐하고도 결합하면서 모양을 변형시키고 노화 과정을 촉진, 주름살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나는 잘 막아낼 수 있다 하시면 콜라겐 합성에 좋은 4가지 말씀드릴게요. 바르는 것 중에 레티놀 계열의 화장품이 효과가 좋아요. 아이크림에도 많이 들어가고 주름살에 효과 있는 걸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킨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에 입증이 되어 있어요. 처방으로 받으시는 스티바에이 크림도 다 효과가 있고 처음 쓰시는 분들은 약간 따끔거리거나 자극이 올 수는 있습니다. 자극이 온다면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각질 제거, 이거 좋아요. 피부의 죽은 층인 각질을 제거해주면 자연스럽게 피부의 콜라겐 재생 속도를 높여줘요. 비싼 콜라겐 드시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죠. 피부과를 다니고 있다 하시면 먹는 콜라겐이 몸에서 잘 흡수되고 쓰일 수 있도록 시술들도 받을 수 있는데 울세라, 스컬트라, 실루엣소프트 이런 게 있더라고요. 피부과를 안 다닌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적외선 치료가 그렇게 좋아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데 정말 효과적이고 홈 물리치료 이런 데도 많이 쓰더라고요. 자외선은 콜라겐의 완전 적이었지만 적외선을 쬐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콜라겐 생성도 높아집니다. 피부를 탱탱 더 맑아지실 거예요. 마지막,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최고의 피부 비타민, 비타민C 드시는 게 먹는 콜라겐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에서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영양 성분인데요. 비타민C가 없으면 아미노산들이 연결되어서 단백질이 되는 과정이 아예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해주면 피부도 탄력 있어지고 미백작용, 항산화 작용까지 있어서 저도 하루에 6000ml까지도 먹어요. 비타민C 많이 섭취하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군에 비해서 훨씬 주름이 적었다는 연구들이 많아요. 팁으로 좀 몇 개 말씀드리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데 좋은 식품들이 또 몇 개 있어요. 견과류와 콩류, 블루베리 일주일에 한 컵 정도가 적당하다고 합니다. 마늘, 달걀, 달걀을 비롯해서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된 식품 드시면 좋습니다. 숙면, 운동, 건강한 식이습관 이것도 중요하죠. 콜라겐과 함께 피부의 수분 함유량도 같이 떨어지거든요. 보습을 많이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먹는 콜라겐보다 가성비 갑, 효과 갑인 방법들을 총정리해서 말씀드렸어요. 다 알고 들어본 것 같지만 하지 않고 있었던 것들이 많죠. 아직 비타민C 안 드시고 있는 분들은 비타민C부터 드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탱탱한 피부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